이 양파를 이제 10분간 볶으면요, 이런 갈색이 나와요.
네.
네, 이제 여기에 감칠맛을 더해줄 다진 마늘 반 컵을 넣고 볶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색깔이 갈색이 됐어요. 네. 오.
향 되게 좋아.
양파에 다진 마늘까지 진짜로 엄지척인데. 오,
네.
아.
끝내줄 것 같습니다.
진짜.
와.
저기다가 해물 미더덕까지 쫙 들어가면 어우, 끝.
아, 상상돼요.
어우.
그리고 자, 여기에 된장 250g.
양파하고 마늘 볶은 위에다 그냥 된장을 넣고 같이 볶으면 돼요?
맞습니다.
아, 네, 네, 네.
같이 볶아주는 거죠. 네, 한 컵하고 한 3분의 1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네.
네, 꾹꾹 눌렀어요.
된장을 저렇게 볶아야 떫은 맛이 없고요.
네.
아하.
그 된장 특유의 맛이 사라지면서 더 고소해요. 구수한 맛이 더 돌아요.
아. 셰프님, 강된장 양이 좀 적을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.
제가 만드는 강된장이요, 조금 염도가 낮아요.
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.
네, 보통 많은 분들이 좀 이게 정말 밥에 한 숟가락, 두
아.
네.
숟가락만 넣어서 비벼서 충분하시잖아요.
맞아. 네.
네.
저는 사실 조금 더 묽게 만들기도 하고요. 그리고 염도도 굉장히 낮춥니다.
그럼 좋지.
네, 그래서 그냥 드시기에도 너무 좋고요. 뭐 호박잎이라든지
네.
네.
뭐 상추쌈 같은 거 준비하셔서 같이 싸 드시면요, 너무 잘 어울려요.
양배추. 네. 깻잎.
너무 좋네요.
호박잎에 너무 잘 어울리겠다.
진짜.
한 몇 분간 볼까요?
한 2, 3분 정도만 볶아주셔도요, 떫은 맛이 확실히 덜해져요.
오.
네, 더구나 또 시판 된장일수록 꼭 볶아서 쓰시는 걸 전 추천을 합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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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자, 그리고 여기에 약간 칼칼함을 더해줄 고춧가루를요,
고춧가루.
아, 들어가야지.
2큰술 넣을 겁니다.
두 큰술.
네.
밥 숟가락으로 2큰술.
이렇게 두 숟가락 가득 큰술 준비를 해주시고요.
조금 더 칼칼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첨가해도 괜찮아요?
네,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 고춧가루 자체를 조금 더 매운 고춧가루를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
네.
자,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볶아줄 거예요. 이 장이 들어가는 건요, 볶아주는 것과 안 볶아주는 것의 맛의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.
와, 그렇구나.